참 예수님, 오늘은 1월 3일 주님 공현 대축일 전 목요일입니다. 이제 예수님 성탄 8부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주님 공현 대축일 전 목요일, 전 금요일 이렇게 기념을 합니다. 주님 공현 대축일은 동방박사 세 분이 예수님한테 경배를 드리고 예수님의 모습이 온 세상에 드러났다. 그래서 주님의 공현, 공적으로 현 드러나다. 그래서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동방교회에서는 이날을 예수님 성탄 축일보다도 더 크게 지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상당히 의미 있는 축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 전 목요일 기념일입니다. 복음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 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사람을 제대로 볼 줄만 안다면 뜻한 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사람이 정말 내 남편이 될 자격이 있을까? 저 사람이 정말 내 아내가 될 자격이 있을까? 저 사람이 우리 생태마을에 와갖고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아, 이런 눈만 가지고 있다면은 만사가 태평하고 평화롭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도 하죠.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시황 말년에 나라가 분열될 조짐이 보일 때 여공이라는 현령은 자기 집에 찾아온 손님 가운데 동네 조폭 정도밖에 안 되는 유방을 보고 밑도 끝도 없이 자기 그 귀한 첫째 딸을 여치를 무작정 유방에게 내줍니다. 아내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래도 나는 내 딸을 여치를 저 유방에게 주겠다고 동네 조폭. 사람들은 시정잡배 정도밖에 안 되는 유방에게 딸을 내어주는 여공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 유방이 한나라의 고조, 한 고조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던 것이죠. 그러나 여공의 눈에는 보였던 것이죠. 세례자 요한은 세상의 왕이 될 사람을 알아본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어린 양, 인류의 구세주요 왕이 될 사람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우리 같았으면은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일까? 아닐까? <laughs> 이럴 텐데 세례자 요한은 단언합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세례자 요한의 안목은 위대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생활하시는 신앙인들 마찬가지로 위대한 안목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유튜브 매일미사 강론 들으시는 분들은 내가 보기에는 위대한 안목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하느님이 없다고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제대로 공부도 해보지 않고 신앙을 거부하는 어리석고 어두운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느님을 알아보고 주님으로 믿어 고백하니 얼마나 위대한 눈을 가지신 분들입니까? 저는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바로 여러분들이 세례자 요한의 눈을 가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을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 알아보는 법은 마음을 맑게 하고 성서를 심도 있게 공부하고 예수님의 삶을 정말로 온 마음으로 온 정신으로 체험하고 깊이 묵상을 할 때 눈이 트일 것입니다. 저는 성지순례를 매년 이스라엘을 10일 동안 직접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나자렛에서부터 이스라엘까지 걷습니다. 걸을 때마다 정말로 내 눈이 얼마나 어두운지 깨닫습니다. 갈 때마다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고단한 여정이지만은 지금 6년, 7년째 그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저에게 밝은 눈을 주십사 하고 올 한 해도 삶의 순간순간에 예수님의 현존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장홍보 2탄으로 된장을 홍보하겠습니다. 사제관에서 끓여주는 된장국을 먹을 때마다 저는 그 깊은 맛에 감탄을 합니다. 정말 이 맛있는 우리 된장국을 많은 분들이 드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된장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된장, 간장만 잘 사용해도 가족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너무 맛있는 된장찌개 국 끓여 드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제관에서 끓여 먹는 된장찌개 레시피까지 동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물론 더 맛있게 잘 집에서 끓여 드시겠지만은 제가 먹는 된장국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또 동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된장은 이렇게 하면은 겉이 딱딱하죠. 우리가 이 된장을 풀 때는 이걸 걷어냅니다. 그 싹 걷어내고 위에 거는 제품으로 만들지 않고 그 안에 익은 것만. 이것도 우리 저기 뭐야 영양사님 2년 된 된장이죠. 이것도 2년 된 된장입니다. 자, 그래서 이 된장 정말 된장국이 맛있어요. 뭐 우리 배추도 맛있지만은 배추국도 맛있고 된장국도 맛있고 이 된장이 좀 진해요. 왜냐하면은 이 강원도는 영하 뭐 20도, 30도, 오늘도 뭐 영하 16도까지 내려갔지만은 또 여름에는 또 굉장히 또 덥잖아요. 그래서 이 약간 우리 강원도 된장이 다 진한 색깔이 납니다. 그리고 남도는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도는 밝은색 된장 색깔이 나고 이 추운 강원도 쪽은 된장이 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강원도 유명한 뭐 이렇게 산채 비빔밥집들 가갖고 된장 보면 다 거무죽죽하게 나오는 게 강원도 된장이라 그렇습니다. 자, 이 정말 구수한 우리 된장 한 주방 직원이 제대로 뜨는 겁니다. <laughs> 저는 이거를 1년에 이 맛을, 된장 맛을 한 10번 정도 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담갔을 때, 또 여름 지났을 때, 가을에 2년 전 된장, 1년 된 된장 이렇게 계속 맛을 보면서 확인을 제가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 거의 10년째 이 된장, 간장 맛을 엄청나게 한 수백 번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이거 찌개 국 끓여 먹을 때, 찌개 끓여 드실 때 참 맛있는 구수한 된장입니다. 그리고 우리 된장이 짜요. 그래서 일반 도시에서 이렇게 염도가 거의 없는 된장 생각하고 푹 넣어서 끓이면은 엄청 짜게 드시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만 넣어서 이렇게 해도 이 된장, 어제도 간장 뜰 때 말씀드렸지만은 이 된장도 우리가 그 염도가 좀 18.5 정도 염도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된장을 조금만 넣어서 끓여서 드셔도 단백질 흡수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된장, 간장만 잘 가지고 요리해도 아주 집안 식구들의 입맛을 돋울 수 있죠. 지금 다 먹고 났는데 정말 그 깊은 맛이 제 입안에서 정말 피어나는 것 같아요. 나는 그 맛있는 녀석들은 잘 안 보는데 거의 비슷하게 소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연초에 여러분들한테 간장, 된장, 그 다음에 이제 청국장, 생청국장 만드는 방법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태마을에서 정말 딴 생각 안 하고 우리 조상님이 담근 그대로 뭐 이렇게 그대로 담궈 갖고 우리 되살림 회원들, 또 우리 유튜브 강의 듣는 분들, 또 생태마을에 오셔서 너무너무 국 맛있다고 찌개 맛있다고 사가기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매년 한 10,000장 정도 메주를 띄워갖고 이렇게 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구입하셔서 여러분들 아주 식탁을 풍성하게 풍요롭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제 사제관입니다. 제 사제관 침실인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저기가 동쪽인데 저 정계산, 정계산, 절개산이라고도 합니다. 정계산이 보이고 햇빛이 올라옵니다. 우리 사제관에서 보이는 전경입니다. 강도 이렇게 흐르고 아주 좋죠. 저 산 너머 봉이 김선달 아들이 훈장하던 동네입니다. 여기 도로가 나서 경치를 조금 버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참 아름다운 생태 마을입니다. 이게 우리 피정집입니다. 본관동인데 예수님이 저렇게 팔을 뻗쳐놓고 여기 감싸 안고 계십니다. 저기가 천문대인데 천문대가 두 동이 있습니다. 내년 올 그러니까 2019년이죠. 2019년은 조금 더 천문대를 여러분들이 별을 많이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생청국장 맛있게 만들어 먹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사제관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귀향 여러분들 지금 제가 우리 여러 가지 레시피를 보여주는데 우리 사제관 응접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신부님들 네 분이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생태마을에 신부님들이 네 분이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 두 분 정도 더 오셔서 이 아름다운 데서 생활할 겁니다. 여기는 우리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언젠가 산호세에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남들이 해주는 거 안 하고 내 손으로 뭐든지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올라가는데 보시면은 아주 예쁘게 해갖고 다락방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다락방 올라가면 또 아주 아기자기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식사하는 이 자리에서 항상 저 산이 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곳에서 신부님들 네 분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한테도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평창에서 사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뭐 우리 교우들 이곳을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이 아름다운 생태마을. 오늘은 또 날이 너무 좋아갖고 아주 뭐 하늘이 뭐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크리스마스 우리 예수님 탄생한 추리도 조그맣게 꾸며 놨습니다. 내년에는 이 공간을 제가 조금 더 바꿔서 완전히 온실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된장찌개 끓이는 것까지 이렇게 동영상으로 담느냐고 그러실 분들이 계신데, 우리 된장을 받아보고 된장을 끓이면서 제일 당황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까마냐고 된장이. 근데 이 정말 요대로만 끓이면은 맛이 기가 막힙니다. 저는 우리 된장에 딱 밴 두부를 밥도 안 먹고 딱 두부만, 된장 맛이 딱 밴 두부만 먹어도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생태마을 된장 끓이는 레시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을 채 걸러도 되는데 그냥 거르지 않고.
된장은 체에 걸러도 되는데 요 정도, 한 숟갈, 요 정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니,
짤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많.
내가 하는 대로 해야 되잖아.
<laughs> 그래 하는 대로. 자, 요 정도 된장을 넣으시고, 그리고 무를 썰어서 넣을 겁니다.
그래갖고 얘가 다 풀어야 돼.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안 풀어주면 나중에 고기인 줄 알고 이 덩어리를 먹어요. <laughs> 그러면
잘 풀어줘야 된다고 그럽니다. 원래는 채 이렇게 풀어서 넣으면 좋은데, 오늘은 그냥 채 안 넣고 그래도 충분히 풀어집니다.
콩이니까.
그리고 뭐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무를 좀 썰어 넣는데, 우리 된장 이 색깔이 보면은 정말 이 도시에서 이렇게 누런 색깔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하지만은 이게 거의 전통적인 강원도 된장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짠 게 싫으신 분들은 된장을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그래도 아주 그 깊은 맛이 다 우러납니다.
무
무를 좀 많이 넣으시고, 저는 워낙 강원도 사람이라 감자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감자도 좀 썰어서 넣으시면은 이 무든 감자든 이 된장이 싹 배었을 때 맛이 참 좋습니다.
한 개 큼직하게 어떻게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
네, 아직 끓지도 않았는데 아주 제가 맛을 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끓지도 않았는데 맛이 정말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된장을 너무 홍보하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건강하고 좋은 음식 소개하고 싶어서 제가 특별히 연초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왔어요?
네.
지금 이제 호박을 넣고 양파를 넣고 <laughs> 자, 양파를 넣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부, 감자, 두부, 뭐 감자는 먼저 넣어야지 익겠죠. 두부. 네, 이제 마늘을 좀 넣고 대파를 넣습니다. 어떤 분들은 마늘을 안 넣으면은 더 된장 맛을 살릴 수 있다고 그러는데, 또 어떤 분들은 마늘을 넣으면은 좀 된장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보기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갈비집에서 드시는 뭐 음식점에서 가서 드시는 된장 색깔하고 우리 된장 색깔하고는 정말 다릅니다. 예, 다른데 여기는 어떤 첨가물도 들어가지 않은 겁니다. 어떤 첨가물도 들어가지 않고 메주, 맑은 공기, 그 다음에 좋은 소금, 이거로 저희들이 된장을 익힌 거고, 이 된장은 역시 2년 된 된장입니다. 이제 3년째 접어들죠. 맛있네 진짜. 예.
우러나요.
여러분들 한번 우리 된장 이렇게 해서 아마 드시면은 행복한 저녁, 아주 소담한 저녁 식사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간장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장은 우리 혈관을 청소해주고 그 다음에 해독작용도 해주고 단백질 흡수를 98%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간장차가 정말 어렵지 않은 것이 요만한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요게 한 200ml 채 안 되는 컵인데 요거보다 조금 큰 컵에다가 여러분들 타서 드시면 되는데, 제가 몇 차례 먹어봤는데 아주 뭐 이런 불편한 감이 전혀 없습니다.
네, 이 간장 티스푼으로 한 숟갈 정도를 이렇게 타시면은 간장 색깔이 나죠. 그런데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드셔보시면은, 저는 이 간장은 제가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차는 이거를 하루에 4잔 정도 마시면은 최고의 효과가 좋다고 그래요. 전혀 불편하지 않고 맛이 아주 감칠맛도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식전에 이렇게 드시면은 제가 몇 번 먹어보니까 트름도 나고 아주 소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장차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조선간장이어야 돼요. 외간장이나 그 다음에 합성간장이라고 그러나? 어? 3분의 간장은 안 되고 조선간장, 순수하게 메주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거기서 우려낸 그 간장으로 이렇게 타서 드시면은 정말로 불면증까지도 극복을 하고 또 살도 많이 빠지고, 어떤 분은 유튜브 보니까 관절염을 평생 앓았는데 그것까지도 치유가 됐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효과가 있다면은 이것처럼 싸고 유익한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간장차 올해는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근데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지속적으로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4잔, 뭐 6개월, 1년 정도 드시면은 굉장히 몸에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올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거는 돈 안 들어가는 기가 막힌 선물입니다. 간장차 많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